우리 승주 어릴 때 회 먹으러 가는 날 꼭 이걸 먼저 먹였지.
간 소고기를 빵 사이에 넣어가지고 패티를 그릴에 구워서 만들었다는 그거?
이걸 먹을 때 우리 승주는 정말 행복해 보였지.
징기스칸이 말 타고 유럽을 정복할 때 이동 중에 먹었다는 그거? 유럽으로 건너가서 독일 함부르크 지방에서 자리를 잡아가 이름을 얻었다는 그것이 미국으로 건너가가지고 천팔백팔십 년경에 전국으로 히트시켰다는 그거?
덕분에 외식비가 엄청나게 줄었지.
햄버거를 한번 비교해보자고. 맥도날드, 롯데리아, 버거킹.
버거킹. 비교는 오해하지 말자!
비교일 뿐 오해하지 말자. 콜라, 콜라.
콜라 콜라 오케이 콜라.
목이 마르니까 콜라.
콜라부터.
오, 색깔 좀 다르다. 맥도날드, 롯데리아. 맛이 같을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르네.
음.
김 빠진 콜라 갖고 뭐 하는 것이요.
아 뭐해 뭐해 뭐해.
건배.
아이 아이 러브샷.
그러면 아, 감자튀김은 좀 달라 보이는데.
우와, 내가 또 입맛은 하버드에 나왔잖아. 딱 먹어보니까 맥도날드하고 롯데리아는 똑같아.
음.
이 버거킹이 와, 이것만 먹으려고 일부러 버거킹 가겠는데 진짜 맛있다.
꿍 한번 열어주세요.
이거는 맥도날드, 이거는 롯데리아, 이거는 버거킹. 자, 소스부터 먼저 봅니다. 소스. 이건 데리야끼 소스. 이 데리야끼 소스.
아하, 롯데리아도.
오, 이거는 숯불 갈비 양념? 어, 맛이 완전 확연히 나는데요, 소스 맛이? 안에 있는 채소들은 제일 신선한 게 버거킹이네요. 이 보세요. 어, 지금 구두, 구두,
살았어, 살았어.
대망의 패티. 두께는 똑같습니다. 크기는 버거킹이 완전 작습니다.
좀 작네,
음, 롯데리아가 제일 큽니다. 네, 롯데리아.
롯데리아가.
삼천 원짜리 롯데리아가 제일 크네요. 패티 맛이 햄버거의 맛을 좌우하거든. 제일 고급진 거는 버거킹입니다. 숯불 맛이 확 납니다. 그런데 정말 희한한 게 이 안에 양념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밋밋한 맛.
빵은 어느 게 맛있어 보이는지.
아무래도 깨가 많이 보이는 쪽이 맛있지 않을까요? 맥도날드가 제일 맛있는데요.
나도 이 순간을 기다렸어. 음. 맥도날드. 즙이 쫙쫙 흐르는 게 늘 먹던 기본 햄버거 맛이네. 롯데리아. 음. 상추도 좀 보이고, 이거 봐. 즙 나오는 거 봐. 우와. 음. 소스 소스 맛있는데. 음. 버거킹은 잘 안 먹어봤다. 잘 안 보여가지고. 버거킹. 아니, 굵직한데.
다 맛있어. <laughs> 어.
맥도날드는 처음에 딱 먹었을 때부터 딱 그 맛이 느껴져요.
맥도날드 맛.
음.
음.
롯데리아는 딱 중간이고, 버거킹은 처음에 먹었을 때 잘 모르겠는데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과 맛있는 게
어, 어, 그래.
올라오네.
뒷맛이.
어, 와, 멋있다. 어, unbelievable.
어, 뭐, 칠천팔백 원, 칠천구백 원, 칠천구백 원 그 선이더라.
이 패스트푸드계의 만수르들만 먹는다는. 멋있다, 멋있다. 빵 봐라, 빵. 와.
어, 빵이 좀 희한하게 생겼네.
야, 빵이 막.
빵이, 우와.
야, 자, 열어볼게요, 일단. 일단 안에부터 먼저, 먼저 갑니다.
어. 우와. 우와.
색깔이, 이 뭐고, 이거 뭐고? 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완전 비교되는데.
근데 이거, 이, 이 계란, 이 계란 아니야? 계란이야, 계란.
계란이가. 계란 한 판이가.
계란, 계란 한 판에, <laughs> 계란 한 개가 들었어.
<laughs> 우와.
우와. 치즈는 완전 녹아가지고, 패티하고 합체했네.
우와. 패티 두께 한 봐.
패티 두께 봐라, 와.
우와. 어, 밑에 삼겹살 먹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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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
베이컨, 우와.
우와. 그 다음에 양파하고 상추도 비교적 신선하네요.
그렇네.
자, 이거 갑니다. 이거 뭡니까?
토마토. 우와.
와, 생 토마토가 들어가 있다. 와.
양파.
야, 그 다음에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티와, 패티 두께 보세요.
우와, 패티. 패티 두께. 우와.
패티와 치즈가 합체했네요.
치즈.
합체됐네. 아, 이, 이렇게. 여기 갑니다. 자, 여기도 토마, 토마토.
버거킹. 토마토.
버거킹, 버거킹도 토마토. 자, 그 다음에 양파 두 개가 아주 예쁘게, 아, 세 개다.
양파. 우와, 두께 봐, 두께 봐. 우와, 벽돌로 써도 되겠다.
입, 입, 어, 어, 무거워.
우와. 우와, 두께 봐, 두께.
어, 너무 무거워. 이거 너무 무거워.
우와.
어, 너무 무거워. 우와.
그리고 뭐, 데, 데코레이션이 화려하노.
그 다음에 이거 봐라.
뭔데?
이거는 베이컨이 몇 장이나 들어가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뒤에 패티가 하나 더 붙였어.
베이컨이가. 우와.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우와.
이 패티가 종류가 조금 다른 것 같네요.
그렇네.
그 포장지에 있는 그대로 주세요. 이거 딱 포장지 그대로 느낌이다, 이거.
어. 우와, 진짜 예쁜데.
이야, 하기야 이럴 수밖에 더 있나? 솔직히 여기서 팔천 원이면, 자, 밥집 가면 보세요.
팔천 원인데.
김치 주지, 국 주지, 고기 한 마리 주지, 그 다음에 또 뭐 주노? 뭐, 뭐, 그지?
무한 리필 삼겹살집 가보라. 와. 그래.
약간 또 뭐, 이건 당연한 것 같기도 해요. 가격에 비하면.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자를까요?
잠깐, 나도.
아, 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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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티 비교부터. 음, 음. 저 그 다음 갑니다. 그 다음에, 뭐지? 이게. 아, 롯데리아.
롯데리아.
이거는 패티가 두 개야. 아, 위에 패티는 치킨. 아래 패티.
가? 고기. 버거킹이 우월하다. 확실히 맛있다. 어, 버거킹 나 선전하는 거 아닙니다.
됐고.
나 버거킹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빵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잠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빨리 뭉쳐, 빨리 뭉쳐. 자르세요, 자르세요.
그치, 그치.
그래.
빵이 거기서 거기지 뭐.
그래, 빵이 그서 그거지.
그래, 아유, 그런 게 어딨어. 빨리 먹자.
우와, 맥도날드 우아하다. 우와, 롯데리아, 우와.
버거킹.
버거킹, 우와. 이거는 뭐 예술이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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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중하게 생각해야 된다, 이거.
오, 조심, 조심, 조심. 이 한 방울 돈이 얼만데? 어, 맥도날드. 앙.
음.
음, 음, 음.
음.
말을 되는 모르겠네. 뭐, 어차피 느낀 대로 말하는 거니까 흥분해가 튀어나가는 거 봐. 패티에서 약간 화공약품 냄새가 났다.
그거보다는 약간, 음, 조금, 조금, 음,
음. 맞지? 음, 이거 고소당할 것 같아서 말을 못 하겠네.
아, 내 삭제. 음, 삭제.
안 된다. 그것도 느낀 대로 말을 해줘야지, 못 삭제.
음, 하고 싶은 맛이라기보다는, 하여튼 약간, 음, 그냥 약간 그렇긴 해요.
음. 기분 나쁜 맛이 난다. 음. 그래.
아니, 근데, 아니, 아까 전에 패티만 먹었을 때는 몰랐어.
음. 같이 먹으니까
같이 먹으니까 약간 이상하다.
식어서 그렇나? 음, 맛있게 생겼다.
무슨이야? 응.
롯데리아의 놀라운 능력이다. 삼천 원짜리하고 팔천 원짜리하고 맛이 똑같아요. 뭐 똑같지? 다른 거 있나?
약간 더 고소하긴 하다.
치즈 한 장 더 넣어주니까 그렇지.
이 두 개를 같이 못 먹는다.
와,
일단은 나는 밑밥을 뺄란다.
나 좀 얼굴이 더럽히더라도 이거 먹어야 되겠다. 음, 음, 음. 맛은 버거킹 있네.
진짜다.
버거킹은 탁 쏘는 맛을 넣고 소스에, 그 다음에 이 음, 고기를 바베큐 처리한 그 맛이 확 올라오네.
숯불, 숯불. 응, 응, 응.
기분이 굉장히 좋네.
응. 응, 우리 진짜, 우리 돈으로 샀어요.
음, 음, 진짜 버거킹이 제일 맛있다.
협찬 아니고.
이유는 우리 두 개가 버거킹 먹고 있잖아.
응. 맞지?
아이고, 음. 돈 주고 뭐 사 먹을래 그러면 이천짜리 맥도날드. <laughs> 맞지? 햄버거를 먹었잖아요. 비싼 것도 먹고 싼 것도 먹고 실컷 먹었잖아요. 부러워하지 마세요. 백 퍼센트 내일 아침도 햄버거다.
아!
<laughs>
<laughs> 딩동댕!
와, 이 팔천 원짜리 이거는 너무 심하다.
좀 데펴 먹자.
팔천 원짜리 좀 너무 심하다. 이걸 어떻게 팔천 원씩 받노?
맞지?
그래.
근데 진짜 있다, 이거. 야가 제일 맛있다.
그래, 맞지?
응.
이천 원짜리.
진짜다.
어.
오빠야, 이렇게 한번 해보자.
어? 뭐?
여기다가, 어?
어.
여기다가 얘를 얹어.
음.
아까 전에.
뭐, 팔천 원짜리.
응, 아니, 아니. 아까 제일 신선했던 야채를 조금 얹어.
어. 어. 음.
그리고 얘도 조금 갖고 와.
어. 어.
토마토도.
어, 여러 개를 섞어가지고, 여러 회사 거를.
응, 응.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근데 손으로 너무 좀 지저분하나? 뭐 우리끼리 먹을 건데 뭐 어때, 맞지?
어, 괜, 그래, 괜찮다.
우리 먹을 거잖아.
어.
그리고 얘들 베이컨도 한 장만 떼와.
어.
이렇게.
어.
그래서 다시 요거 좀 더 없나? 아, 요거 요거.
어.
요렇게 해갖고 다시 합체.
어. 어.
그래 안 먹어봐, 오빠야.
네가 물으면 안 물란다. 배 터진다. 맛있나? 똑같이 해.
끝장난다.
어떻게 섞어도 똑같이 해.
아니다, 맛있다.
진짜?
끝장난다, 끝장난다.
음. 맛있는 것끼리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
맛있나?
음.
<laughs>